문형배 헌법재판관 탄핵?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 좌편향? 졸속? 근거는요? 문형배 재판관은 법에 따라 임명된 헌법기관의 일원입니다. 탄핵은 국민 여론이 아니라 법적 근거와 중대한 헌법 위반이 있어야 가능. 하지만 이념이 좌편향이에요? 이건 탄핵 사유가 될 수 없습니다. 법과 원칙을 무시하고 이념 운운하는 게 오히려 위험한 정치적 탄핵 아닙니까? 탄핵이 무슨 장난입니까? 국회에서 탄핵이 진행되려면 중대한 헌법 위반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탄핵 논리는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2. 국민이 판단한다면서 국민 의견은 왜 안 듣습니까? 정청래 위원장이 또 폐기시키겠지. 법사위원장은 국회 절차에 따라 진행할 뿐. 탄핵이 가능하려면 중대한 위헌적 행위가 입증돼야 하는데 그런 증거가 있습니까? 법과 원칙이 아니라 정치적 공세만 있는 상황. 3. 국민의 뜻을 정말 알고 계십니까? 정작 국민이 원하는 건 경제 살리기, 민생 안정, 이념 탄핵이 아니라 법과 절차에 따른 공정한 재판. 탄핵을 정치적 무기로 악용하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에 반하는 행동 아닙니까? 탄핵을 정치적 장난처럼 남발하는 건 민주주의를 해치는 일. 진짜 국민의 뜻은 정치쇼가 아닙니다. 법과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